유럽 이적 시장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역시나 예상대로 되는 건 없습니다. 토트넘은 이적 종료 3분을 남기고 극적으로 한 선수를 영입을 했는데 공격수였습니다. 노팅엄의 원클럽맨 브레넌 존슨입니다. 이강인과 동갑인데 지난 시즌 노팅엄에서도 8골을 넣었던 선수입니다. 팀 레벨이 높지 않으면 그만큼 득점 자체가 많지 않고 또 공격을 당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8골 자체로 선수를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2부 리그 떨어진 레스터시티 소속이었던 반스는 지난 시즌 13골, 강등된 리즈 유나이티드 로드리고 모레노도 13골을 넣었는데 레벨 낮은 팀에서 8골이나 넣었다면서 대단하다고 할 건 없죠. 네, 이번 시즌 3경기 모두 선발 출전해서 개막전에서는 스트라이커로, 나머지 2경기에서는 오른쪽 윙어로 출전을 했습니다. 네, 공격 포인트도 없었습니다. 존슨을 영입하기 전에 엔지 감독은 번리전을 앞둔 기자회견을 했는데 아직 영입이 확정되지도 않았다면서 조심스러워했고 뭔가 느낌이 감독 픽 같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네. 본래도 감독에게 선수 영입 결정권이 없는 유명한 팀이기 때문에 엔지 감독이 어떻게 활용할지 보면 알 수 있겠죠. 반더벤은 분데스리가에서만 뛰었는데도 데려오자마자 일주일 만에 선발 출전시키고 넌 무조건 주전이다라는 느낌을 확실히 주었습니다. 오죽하면 카라바오컵에서도 반더벤은 출전시켰습니다. 네. 존슨은 어떨까요? 우선 존슨은 공격적인 모든 포지션을 다 소화할 수 있는 선수라고 합니다. 근데 또 보면 아닌 선수는 또 얼마나 있나요? 히샬리송도 다 되는 선수로 평가받는 선수입니다. 페리치도 다 된다 하면서 토트넘에서 윙백, 오른쪽, 왼쪽 윙어, 심지어 스트라이커로도 출전시킨 적이 있습니다. 네. 공격적 멀티 포지션이 그렇게 매우 특별한 건 아닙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공격수가 득점력이 있어야 하고 더 중요한 건 슈팅력이 좋아야죠. 네. 쏘기만 하면 위협적인 슈팅이 되는 그런 매력이요. 우선 그 부분이 약점인데 22살이다 보니까 경험 부족이라고 쉴드 칠 수 있습니다. 네. 홀란은 그 나이에 36골 넣고 케인도 25골 넣었던데. 네. 그리고 어린 나이에 팀이 잘 맞으면 갑자기 포텐 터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존슨의 최대 장점은 스피드입니다. 무려 37km까지 나온다고 하니까 우선 페리치, 클루셉스키는 지고 들어가게 됩니다. 클루셉스키가 2년 전 이적하자마자 어시스트 능력이 매우 좋아서 극찬받았다가 갑자기 팬심이 달라진 이유가 무분별한 슈팅 때문이거든요. 그랬더니 장점이 아예 없는 선수처럼 되었습니다. 느리기도 하고 경기 템포를 죽이기도 하고. 네. 본머스전에서도 손흥민과 우도기 합작으로 골대 앞에서 주워먹은 거나 다름없죠. 그래서 1차적으로 클루셉스키의 주전 자리를 위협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손흥민, 히샬리송, 존슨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양쪽 윙어들이 모두 빠르게 되면서 더 역동적인 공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건 히샬리송이 그대로 케인 대체자로 있다는 전제인데 엔지 감독이 6천만 파운드짜리 히샬리송을 벤치로 돌리게 되는 선택을 한다면 손흥민이 스트라이커로 투입되고 존슨이 윙어로 되든지 아니면 존슨이 스트라이커로 투입되는 건데, 우선 존슨도 기회가 왔을 때 보여줘야만 주전 틈이 있을 뿐 결코 주전은 아닙니다. 네. 토트넘 공격의 옵션은 본래부터 괜찮았습니다. 오시멘 같은 스트라이커 데려오지 않는 이상 혹시나 지난 시즌 케인과 득점 순위 경쟁할 뻔했던 이반 토니를 겨울 이적 시장 때 데려오려는 계획인 줄 알았는데 존슨 영입한 거 보면 이제 공격수 영입은 끝입니다. 솔로몬도 있고 브리안 힐도 있고 페리시치도 있으니까요. 네. 그냥 다 고만고만해요. 추격하거나 한 골이 필요할 때 조커로 투입된다면 그래도 경기 포기한다는 느낌보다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선수들이긴 하죠. 네. 진짜 문제는 수비입니다. 아, 이러 어쩌냐고요. 네. 결국 다이어, 산체스, 산다라인이 그대로 남아버렸습니다. 우선 정확한 건 못 팔아버렸어요. 팔기도 애매한 게 수비수 영입을 못 해버렸다 보니 팔아서는 또 안 되기도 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게 다이어한테 제대로 당해버린 상황인데 다이어를 떠나보낼 기회가 있었는데 다이어가 거부를 해버리면서 본머스 같은 허접팀에는 가지 않겠다 해버린 겁니다. 그 추측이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바이에른 뮌헨 같은 팀에는 본인이 오히려 역제안을 했다고 하잖아요. 네. 본인의 전성기가 이제 시작인데 본머스에 있을 수 없다는 주제 모를 선수인 거죠. 네. 그리고 산체스도 프랑스 이적 실패가 되면서 4,500만 유로 선수였는데 현재 나이 27살인데 900만 유로 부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네, 말 다 했죠. 네. 토트넘도 그 금액이면 팔지 않겠다가 되면서 센터백 벤치 자원으로 졸지 남게 되었습니다. 토트넘 선수 영입 성공적이다 말하는데 결국 구멍 하나 있으면 끝나는 불안한 토트넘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토트넘을 응원하는 최대 관전 포인트는 무조건 부상 선수가 없어야 한다는 겁니다. 맨유도 보면 스쿼드가 안정적이지 못한 상황에서 선수들 부상이 생기니까 갑자기 급하게 선수들을 임대로 데려와 버리면서 채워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레길론이 맨유 왼쪽 윙백을 맡게 되고 1월까지는 주전이 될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네. 우도기, 벤 데이비스, 세세뇽이 밀린 선수인데 거기다 암라바트도 임대로 데려왔습니다. 네. 뉴캐슬도 리버풀전에서 보트만 부상 위험으로 교체되는 순간 역전골을 허용한 거 아닙니까? 네. 중요한 선수가 부상당하면 끝. 네. 토트넘은 한 경기 한 경기마다 센터백들의 부상 여부를 체크하면서 컨디션을 살펴야 합니다. 네. 로메로는 이미 두 번의 부상 경력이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적극적인 수비 성향상 부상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네. 반더벤도 스피드가 장점이라고 너무 달렸다가 햄스트링 올라올 수 있으니까 긴장해야 합니다. 네. 아니 축구가 골 넣고 승리하는 경기를 응원해야 하는데 수비 부상 조심을 응원해야 되냐고요. 네. 김민재가 있는 것도 아닌데.
암튼 토트넘은 이게 현실이 되었습니다. 토트넘은 부상 문제만 없다면 꽤 강력해 보입니다. 공격 축구를 하는 데 있어서 빠른 선수들이 모이게 되었고 더 젊어진 팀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역동적인 축구를 할 수 있게 된 거죠. 카라바오컵을 통해서 확실해진 또 하나는 비수마도 절대로 부상당해서는 안 되는 선수라는 것. 네. 모든 선수들이 각 포지션에서 조금씩 퀄리티를 높이고 있지만 비수마는 아예 대체 불가 선수입니다. 시야와 패스 능력, 테크닉의 수비 능력까지 중원을 장악해주는 선수니까요. 네. 호이베르 투박함으로는 안 됩니다. 네. 비수마도 제발 부상 없기를. 네. 4라운드 번리전에서 이적 하루 만에 존슨이 선발 출전할 리는 당연히 없겠죠. 그건 공격수들 사기에도 문제가 생기니까요. 존슨은 4천만 파운드 선수지 1억 파운드 선수가 아닙니다. 네. 번리는 선수 퀄리티가 떨어진 팀인데도 공격 축구를 하기 때문에 토트넘의 연승에 좋은 먹잇감이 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이 득점이 없이도 평점 8점을 받게 된 요인도 상대가 공격 축구를 구사할 때입니다. 본인의 장기들이 나오고 위협적인 패스를 해주니까요. 네. 근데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 90분 동안 경기하는데 동료들을 위하는 건 좋은데 슈팅을 때리면서 패스를 뿌려줘야지 왜 패스만 뿌려요. 네. 본인 슈팅 정확도가 패스 후 동료의 슈팅 정확도보다 더 높은데 캡틴으로서 팀을 위한다면 슈팅을 때려야죠. 네. 아니 세 경기 동안 손흥민존 자체를 가지를 않습니다. 기회가 왔다 싶으면 갑자기 접어버리고 크로스 올리려고 들어가 버립니다. 이번 번리전 많은 팬들이 손흥민의 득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슈팅을 해야 감을 찾고 또 슈팅을 할 거 아닙니까? 너무 안 때리니까 오히려 감이 없어서 계속 못 때릴 수도 있고, 심지어 지난번에는 거의 본 적 없던 로켓슛도 나와버렸잖아요. 네, 정말 어울리지 않습니다. 네. 이번 번리전 관전 포인트, 다이어가 토트넘 소속으로 남았는데도 명단 제외가 될 것이냐가 정말 궁금합니다. 현재 다이어 폼이 굉장히 좋거든요. 관중석 포지션을 유지해 준다면 토트넘 승리 확률 더욱 높아집니다. 네. 맨유, 본머스 때와 같은 라인업으로 100% 주전들로 번리를 상대할 거라 예상되는데요. 공격 축구라면 평균 2골? 네, 좀 약합니다. 이번 경기에서 3골! 네, 손흥민 득점 포함 콜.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